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제 눈만 보여줄 테니까 이분 나오는 기운, 뭐 신령님 해주시는 말 다 해주세요.
네. 네. 네.
자, 제가 보여줄 눈은 이겁니다.
이분은 항상 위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네.
자, 위에 있었다는 거는 항상 내 자리, 내 위치가 이 위에, 이렇게 위에서 머물렀던 기운이다.
아.
그리고 지금 현재 기운에서도 바둑판을 두고 있어. 집을 또 하나 지으려고 한다고. 이 바둑판을 왜 집 짓기잖아요. 바둑은 집 뺏고 이렇게 짓고 하는 것처럼 내가 이 바둑을 지금 두고 있어.
네.
그런데 왜 이 바둑은 왜 뭐 한 수, 두 수 이렇게 하잖아요.
네.
한 수를 보고 움직이는 게 아니고 뭐 신의 한 수처럼 뭐 하나 딱 해갖고 끝나는 뭐 살수 뭐 아무튼 뭐 있더라고 종류.
네. 아, 예.
그런 것처럼 그거 하나를 어디로 놓을까 지금 보고 있는.
아.
계속 그거를 해서 공략 이 하나에서 끝내버리려고 하는 그게 되게 많아요. 기운이 겁나 무서워.
아.
이거 하나로 그냥 끝내버려야 더 이상 뭐 귀찮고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막 버질리거나 뭔가 이렇게 좀 늘어지는 걸 싫어해요. 그냥 이게 그래서 칼이라고 딱딱딱딱 끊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기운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뭐 계산을 해가지고 뭔가 한 방에 지금 끝낼 수 있는 걸 계속 생각하나 보네요.
그렇죠. 이 바둑을 집을 짓고 이거 하나로 이 판은 이제 마무리. 시마이라고 하죠. 마무리. 그러면서 또 이쪽은 이제 다 공략 끝났으면 이제 여기를 보는. 그래서 계속 이 영토를 넓혀가려고 하는데 기운 자체를 넓혀서 지금 이렇게 잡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더 뿌리를 단단하게. 근데 지금 조금 그런 느낌도 있어요. 자, 고개 타는 느낌. 이렇게 줄을 왜 외줄 타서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는 것처럼 좀 아슬아슬하다고.
네. 아, 본인이?
예.
아.
아슬아슬하게 지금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게 한 수가 악수가 될 수가 있어. 나는 분명히 내가 승을 하려고 뒀는데 그게 오히려 나한테 역효과 나서 악이 돼버린다고. 그래서 이게 지금 되게 위험하다고. 고개처럼 그런 지금 현 상황의 위치가 그렇거든요.
네네.
내 기운이. 이거 잘못하면 큰일 나요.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돼. 애기들이 가위바위보 하는 거 있죠.
네.
가위바위보 하는 거는 왜 순위를 정하고 왜 내가 이렇게 이게 승패를 이렇게 정하는 거잖아.
네.
그런 것처럼 <laughs> 가위바위보 하는 게 보여가지고.
아, 이분이 누구냐면은 그 민주당의 김종민 의원이라고 선생님 혹시 아시려나?
네.
<laughs> 그런 이제 있어요. 정치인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보면은 민주당 하면은 이재명 님이 당대표잖아요.
네.
요번에 이제 이재명님 체포동의안 이제 가결표 던진 사람이에요.
네. 아, 이분이.
네. 근데 이재명 님이 그거 영장심사에서 기각됐어요.
네.
그래서 이분이 혹시 그런 결과를 보고 이분 마음이 어떤지 지금.
그래서 아까 왜 고개 타듯이 위험하다고 이렇게 했을 수 있겠네요.
네.
근데 구속영장이 기각된 것에 있어서 떨떠름해.
네.
이게 만족스러운 결과도 아니고 어찌됐건 떨떠름하다는 거는 찝찝함이 남아있고 또 무언가를 계속 이렇게 뭔가, 그 아까 제가 그 왜 바둑 두면서 신의 한 수란 말을 드렸었잖아요.
네네.
이 표현은 뭐냐면 지금 이 현상을 두고 보자면, 자, 이 구속영장 기각에 대한 이 문제에 있어서 다른 반전을 일으키려고 이렇게 무언가를 생각을 염두에 두고 있는, 뒤집어 보고 싶다.
음, 아, 뭔가.
나는 인정이 안 되니까 떨떠름하니까 아직도 이게 개운치 않아요. 그래서 왜 승패라는 표현 가위가위보 계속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기는 게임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계속 지금 머물러 있어요. 이분한테는.
근데 왜 같은 당의 당대표인데 왜 계속 이렇게 좀 반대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죠?
내가 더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 이게 있잖아요. 나는 위에 있는 사람이라고. 그리고 지금 현재 또한 더 이렇게 넓혀가려고 하는 이 기운에서 자꾸 부딪히거든요.
네. 지금 선생님 공수로 보면은 계속 이렇게 뭔가 같은 당 안에서 지금 싸우는 그런 형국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당 대표가 힘을 안 실어주면 이 국회의원이 뭔가 할 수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반감이 드러나는 거고, 그리고 내가 하는 것에 자꾸 내 입지도를 넓혀야 되는데 커트 커트 커트가 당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런 불만 이런 것들이 많이 보여요.
그럼 이분은 뭔가 이재명님하고 다시 뭐 이렇게 화합하고, 그러니까
네. 없어. 그거는 왜 내가 이미 끝났어요. 그 결정은.
본인이 이제 이렇게 뭔가 힘을 합치겠다 이런 결정 끝난.
네, 그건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한 수가 악수가 될 수가 있고 신의 한 수가 될 수가 있다고. 이걸 이 손을 놨기 때문에, 이 손을 놨기 때문에 내가 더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반면에 이 힘이 다 없어져가지고 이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되게 이게 지금 중요하다. 하지만 그럼에도 나는 결정은 했어. 그래서 그렇게 갈 거라. 예, 그렇게 확고해요. 흔들림은 없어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잠깐 일로 이렇게 이게 없어요. 그냥 단호하게 가는 거지. 그러니까 내 세력을 나는 만들고 싶어. 이게 너무 강해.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